Beer. 그러고 보니까 처음에는 그 beer고 와인이고 그렇게 많이 나오더니. This way. 총알을, 권총 총알을 좀 써야 되나? 어딜 기어가냐? 아우, 연료다. 응? 응? 영님 어디 갔지? 나갔나? 아, 여기 잠겼구나. <laughs> 난 저기 갈 거라고 기다리고 있었더니. 여기요? 어여와, 어여, 어여와. 이놈이구나. 어디서 소리가 난다 했더니 20게이지. 뒤통수! 어찌 보면 스텔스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눈치 못 채게 가가지고 때리면 한 방에 죽거든. 물론 그게 보스한테 먹힐지는 모르겠지만은. 다 돌았죠?
경험치 얼마나 받았지? 와, 좀비 그렇게 때려잡았는데 950점이다. 좀비를 100마리 잡아야 돼. 9점, 좀비 한 마리 잡으면 보통 9점 정도 주니까 좀비를 100마리 잡았다는 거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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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또 피 깎였겠네. 아유. <laughs> 사실 이거 방송이 3초 정도 delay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벌레 벌레라고 외쳐봐야 별 의미는 없지만. 에너지 드링크. 이리 가는 거 맞습니까? 일단 냅다 들어오긴 했는데. 근데 음식물 같은 거 이런 거 먹으면 피가 조금씩 찼으면 좋겠다. 배고픈 것도 마찬가지지만 배고픈 거 저런 거 먹으면 피가 그래도 약간씩이라도 차줘야지. 이거는 피가 전혀 안 차니깐요. 약품을 먹어야지만 피가 차니까 그것도 조금 그렇다. 너무 쉬워질 것 같아서 그랬나? <laughs> 총으로 맞추기 쉽지 않죠. 아니, 어디서 토를, 어디서 그 토를. 와, 바닥 토한 자리가 다 보이네. 이야. 여기 아닙니까? This way 아니에요? 나도 진 목소리로 얘기해. This way. 응? 여기 아니야? 웬 발길질? 아, 렉이에요? <laughs> 아, 렉이구나. 잠깐만. 여기 방금 나왔던 데라고요, 여기가? <laughs> 그럼 여기야? This way. 뒤통수. 앞통수. 안 죽었다. Band-Aid. <laughs> 대일밴드 나왔다. 대일밴드 또 붙이자. 덕지덕지 붙이고 다니자. 그래야 피가 52. 나는 계속 반피로 다녀. 난 이거 좀비 게임 할 때마다 반피로 다니죠. 약 잔뜩 넣었다고요? 언제 넣었지? <laughs> 약 잔뜩 넣었다고요? 아니, 이럴 수가. 근데 이거 방사능약 이거는 왜 넣으셨어요? <laughs> 방사능약은 필요 없는데. 나중에 대장 상대할 때나. 항생제가 antibiotic이 예전에 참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안 나오는가 봐요. 업데이트 되고 나서. 아이씨. 야, 방금 전에 내가 대일밴드 붙였는데. 야, 이 나쁜. 야, 이 나쁜 씨. 방금 대일밴드 붙였는데. 어디야? 왜 안 보여? 그 정도예요? 보스한테 데미지? 항생제 하나랑 방사능 약이랑은 필이 한 개씩은 들고 다녀야 되겠네. 그냥 냅다 냅다 먹어버리지 말고. This way. 되게 섹시하게 죽었다. 팝이다.
Long sleeve 티셔츠 안 가죠? 탑도 버려. 가득 찼다 벌써. Fuel도 하나 버리고, 탑도 하나, 베스트도 버리고,
Mr. Pop.
티셔츠도 버리고. 누군가 출근했어요. 탑도 버리고. 예전에 나 그거 많을 때 가방 안에 있는 거 다 먹어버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되게 아쉽더라고요. 급할 때는 되게 아쉬워. 다음 문이죠. 와, 와, 이거 뭐 이렇게 많나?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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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 징그러운 벌레. Bandage 먹자. 이제 거의 풀피 돼간다. 82. <laughs> 피 80이다. 응? 여기 돌았나? 여기 나가는 길이 아닌데? 어우, 나 혼자 잘못 들어온 것 같아. 나 혼자 잘못 들어온 것 같아. 시계 방향으로 돌았다고요?
시계 방향으로 돌았다고? 잠깐만, 내가 어떻게 돌았지? 왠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방금. 스프레이. Iron key. 여기 iron key. This way. 이거 iron key. <laughs> This way. Iron key 다 가져가셨나? 괜히 20 HP. 보자. 20게이지가 많네? 그럼 20게이지를 좀 써야지. Superior, iron, 워싱턴. 아, 분당 1씩 달아요? 감염되니까. 감염 빨리 풀어야 되겠는데, 그러면. 우리 다 돌았습니까, 여기? 이렇게 나가도 되나? 기억이 안 나. 아, 차례차례 이렇게 방을 가고 있었구나. 여기 왜 이렇게 아무도 없지? 오, 그래요? 그냥 아프다 이거구만. 여기는 old key. 에너지 드링크. 에너지 드링크는 지금 마셔버릴까?
에너지 드링크를 먹으니까 스태미너가 올라가는구나. This way 입니까? <laughs> 이거 맛 들었다. <laughs> 맛 들었다, 맛. 에이. 샷건이 벌레 같은 거 잡을 때 좋은 게 이거 한 샷에 벌레가 뭉쳐있으면 다 같이 죽어버리거든. He need vegetable. 우리 아직 그 퀘스트 못 깼죠? 도대체 어디에 꽁꽁 숨어있길래 이렇게 안 보이는 거냐? 1층에 없는 거냐? 다이어트 소다. 소가 살이 빠지면 다이어트 소다. <laughs> 왜 웃으면 안 되는데 왜 웃었어요? <laughs> 내가 요즘 치고 빠지는 걸 좀 잘하죠. 아재 개그도 요즘은 재주가 좀 늘어가지고 정말 짧은 시간에 살짝 치고 빠지거든. 응? 아, 여기 또 복도야. <laughs> 무슨 놈의 복도가. 초콜릿 spread. 5.56mm. 오이, 다 찼다. Beer 먹고, 다이어트 소다 먹고, 초콜릿 spread를 안 먹어도 되는데 굳이 지금. Iron key는 안 써죠. 안 썼죠. 쓸 데가 없죠.
이건 다 퀘스트 아이템이라서 버릴 수가 없는 거고. 맨 안쪽에서부터 돌면서 나가자고요. 오케이. This way. 얘는 티셔츠. 티셔츠는 버려. 안에 방이 하나 더 있네요. 아, 방이 뭐야? 방이 많아.
This way.
응? 안 this way. 맨 안쪽에도 방 있는데 왜? 뛰려고 했다가 말았네. 어디 뛰어? 벌레 있나? 없나? Water. Water. 5.56mm. 그나저나 이 사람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? 이쯤 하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퀘스트의 당사자. 그리고 이거 사람 밖으로 나갈 때 잠시 옷을 벗네요. <laughs> 옷부터 먼저 나가. 방 바깥으로 나갈 때. 아, antibiotic 나왔다. 나 항생제 나왔어요. 아직 어떻게 항생제 해결이 됐습니까? 사신님? <laughs> 렉사하겠다.
와, 뭐야, 항생제도 100원이야. 뭐 항생제도 100원이야. 어떻게 된 게 다 100원이야. 항생제 넣어놨어요. 챙겨 드세요. 근데 게임할 때 그 프레임 제한은 거는 게 좋아요. 자기 그래픽카드가 좋아서, 너무 좋아서 막 팡팡 쓰고 싶다고 하더라도 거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오래 쓸 수 있어요. <laughs> 열도 덜 나고. 전압이 많이 흐르고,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전압이 많이 흐르고 열이 많이 나고 그러면 별로 안 좋죠. 그러고 보니까 아까 말 잘못했네. 전압이 많이 흐른다는 게 말이 안 된다. 전류가 많이 흐르고 그래서 열 많이 생기고 그 덕분에 콘덴서 빨리 망가지고 저번에 나 모니터처럼. <laughs> 뭐야 이거 왜 아무것도 없어? 어? 아무것도 없으면은 확인하고 났으면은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? 피넛 버터 나왔네. 아, 인벤토리가 가득 찼구나. 워터도 먹을 필요 없다. 가자. 우우. 아니 뭔 갑자기 밖에.
다음. 이제 퀘스트 아가씨 좀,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 아저씨인지 나올 때 안 됐냐? 벌레 나왔어요? 벌레 내가 안 보이는디? 어? 아, beanie hat이라 그래가지고 난 비니라는 사람의 모자라고, 야 드디어 퀘스트를 깼나 보다 이랬는데 비니 모자야. 5.56mm 20게이지. 와, 20게이지도 많아. 20게이지 많아 많아. 계속 써. 오! <laughs> 이거 뭐하네. 방심했다. 소다. 이것은 뭐다? 소다. 응? 사신님 나한테 뭐 또 밀어넣었네. 방사능 알약. Painkiller. 방사능 antiseptic 스프레이.
어. <laughs> 와우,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뇌수가 줄줄 흐르네. 파스타. 파스타도 먹어야 되겠다. 뭘 이렇게 먹을 게 많아. 뭔가 출근. 아, 이 자식이 노렸네. 우리 동료가 다 나가고 난 뒤에 은근슬쩍 출근을 또 리로드. 여기 나만 안 들어감? Antibiotic 또 나왔어요. 항생제 또 나옴.